가끔 신규주가 그 상장된 이후로 뭐 100%, 200%, 300% 이렇게 올라가는 신규주도 있지만은 일반적으로 신규주는 장기 투자를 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주식이란 게 수요와 공급의 원칙으로 가격이 결정되는데 신규주는 이제 보호예수 때문에 상장일이 가장 적은 주식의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보호예수가 계속 그 상장 이후에 계속 1, 2년간 계속 보호예수가 풀리기 때문에 공급이 꾸준히 증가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신규주는 장기 투자로는 적절치가 않습니다. 그리고 상장에 맞추어서 상장이 목표인 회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상장일에 그 자신의 주식을 다 처분하고 그런 걸 목적으로 삼는 이제 대주주나 아니면 주주들은 상장 시기에 그런 맞춰서 매출이나 순이익을 최대한으로 맞추도록 회사를 가져가는 그런 회사가 의외로 굉장히 많습니다. 상장이 목적인 거죠. 상장 이후에 회사가 성장이 목적이 아니라 이런 회사들한테 걸리면은 뭐 장기 투자가 문제가 아니라 향후 뭐 상장 이후 한 뭐 5년 이내에 상장 폐지되는 그런 신규 회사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 가능한 신규주는 일단 고평가되어 있다라고 인식을 하시고 매매 가능한 신규주를 일정한 조건으로 제한시키셔야 됩니다. 매매 가능한 신규주는 유통 물량이 적은 주식입니다. 특히 기존 주주의 그 상장일에 유통할 수 있는 주식이 5% 이내인, 아니면 아예 기존 주주가 팔 수 있는 물량이 없는 경우가 가장 좋죠. 유통 가능 물량이 적은 주식, 이런 신규주는 상장일에 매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업종이나 테마가 최근에 인기 업종인, 뭐 최근에 상장된 종목으로 보면 AI 전력주들, HD 현대일렉트릭 뭐 이런 종목이 올해 굉장히 많이 올랐죠. 이와 비슷한 회사로 산일전기가 있었고 조선주들도 굉장히 업종이 최근에 좋았죠. 그래서 HD 현대마린 솔루션 이런 회사들이 많이 신규 상장이 된다면 최근에 인기가 많이 올랐던 업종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상장일에도 매매가 가능합니다. 이번에 상장되는 넥스트 바이오메디칼하고 K3i는 뭐 이런 매매 가능한 신규주에는 해당이 안 되죠. 최근 상장된 주식들, 신규주들의 추이를 보면 아이빔 테크놀로지와 뱅크웨어 글로벌이 이때 8월 5일 뭐 코스피 지수가 10% 이상 폭락하는 대폭락 시기에 맞물려 가지고 공모가와 공모가 바로 밑에서 시가가 시작하는 굴욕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거꾸로 그 굉장히 낮은 가격에 시작을 해가지고 고가를 굉장히 높이 찍었죠. 아이빔 같은 경우는 뭐 100% 이상을 찍었으니까요.
근데 시장이 많이 회복이 된 상태지만 이 넥스트바이오 메디칼은 보면은 기존 주주 비율이 굉장히 높죠. 32%. 이 정도면 매매할 수가 없는 신규주입니다. 똑같이 케이쓰리아이도 기존 주주의 비율이 굉장히 높죠. 오히려 그 공모주 물량보다도 더 높은 거죠. 이렇게 기존 주주가 이렇게 높은 경우에는 공모가 이하로 내려가도 사실 이 기타 기존 주주들은 공모가보다 한참 아래인 가격에 이 주식을 매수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공모가보다도 한참 아래에서 팔아도 상당한 이익을 거둘 수 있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공모가 밑에서 주가가 움직인다고 싸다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기존 주주한테는 그것도 굉장한, 지금 팔아도 굉장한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이니까, 이런 기존 주주가 없는 경우는 사실 공모주끼리 싸우는 거니까 공모가 이하에서 판다는 것이 되게 어렵겠죠. 공모주만 유통 물량이 가능할 경우에는. 그런 경우와 이런 경우는 판이하게 다른 겁니다. 이런 기존 주주가 조사를 해보면 진입 단가가 얼마 정도가 매수 단가인지는 알 수가 있겠지만 굉장히 아마 공모가보다는 싼 가격에 들어왔었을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상황을 아시기 때문에 경쟁률도 굉장히 낮았었죠. 넥스트바이오메디칼이 65.8대 1, 케이쓰리아이 34대 1 이런 종목은 저는 상장일에 매매를 거의 안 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거의 안 하는 경우가 많은데, 굳이 그래도 이 종목을 매매하신다고 하시면 비인기 이런 경쟁률이 50대 1, 100대 1, 최근 경쟁률은 1000대 1 이상인 것이 대부분이었죠. 근데 65대 1, 34대 1이면은 굉장히 낮은 경쟁률입니다. 이런 비인기 신규주의 매매 전략은 공모가 부근에서 시작할 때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도 저가를 확인한다는 거는 저가가 찍히고 계속 저가가 이제 계속 최저가를 깨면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저가가 찍힌 이후로 30분 정도 그 저가가 유지가 된다. 그러면 어느 정도 저가가 확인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회전율이 그렇게 시간이 경과하면서 거래량 자체가 유통 가능 주식, 이 주식들로 보면은 이제 271만 주, 케이쓰리아이 같은 경우는, 넥스트바이오메디칼 같은 경우는 347만 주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정도 거래량이 일어났을 경우에 이제 매수가 가능하다는 거죠. 이것도 아주 제한된 경우입니다. 이렇게 매수를 하는 경우도 초반에만 가능합니다. 거의 12시 이전에 저가를 어느 정도 지켜주고 나서지, 저가를 이렇게 지켜주고 난 후에 이 주식이 반등해서 공모가도 회복하고 시가도 회복하고 고점이 찍고 내려오는데 다시 공모가 근처나 또 아래 가격으로 왔다. 그러니까 12시 이후에 어떤 이런 주식을 다시 저가가 왔다고 산다는 것은 금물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저가를 안 깨고 올라가는 와중에는 살 수가 있는 거지, 올라가는 거를 어느 정도 뭐 20, 30% 올라가서 고점을 찍고 다시 내려왔는데 그걸 저가 매수라고 사는 것은 그런 매매 전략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12시 이전에 매수는 종결이 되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경우는 뭐 이런 경우가 발생되기는 어렵겠지만 이제 하한가가 40%죠. 근데 시가가 10% 이상 하락할 경우, 이거에 대한 데이터는 하한가가 90%일 경우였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예전 경우인데 이제 40%까지 하한가로 시작한 주식은 지금 제도가 바뀐 이후로는 없었죠. 하지만 시가가 하한가인 90%에서 시작했던 주식은 오히려 굉장히 안 좋았었습니다. 하한가로 시작하고도 크게 반등을 못하고 오히려 안 좋았던 경우가 더 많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반등을 할 때에도 하한가가 일시적으로 풀려도 다시 안 좋고 다시 하한가로 들어간 경우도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공모가 부근에서 오히려 시작하면은 그나마 매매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그보다도 낮은 가격에서 이제 시작을 해서 계속 떨어지고 있다. 이런 경우는 매매를 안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뭐 이렇게 해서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예전 같은 케이스에는 이런 경우는 대부분 기존 주주들이 뭐 공모된 물량보다 훨씬 기존 주주의 팔 수 있는 주식이 많았을 경우입니다. 기존 주주들이 가격 불문하고 막 팔아 제낄 때인데 그럴 경우는 거의 회사가 좀 굉장히 안 좋은 회사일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상장의 목표였던 회사일 경우 이런 현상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는 뭐 공모주 청약하신 분들도 엄청난 손해가 발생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공모가 밑이라고 아 이건 싸다 라고 단순하게 매수하시는 것은 금물입니다. 과거의 공모주 사례를 보면 공모가 밑에서 시작해서 뭐 계속적으로 뭐 그 다음날도 빠지고 뭐 지속적으로 하락했던 그런 굉장히 안 좋은 주식들이 또 많습니다. 매도 목표가는 뭐 저는 매수를 하지 않을 생각이지만은 이 종목을 뭐 공모주 청약을 받으셨거나 이런 분들은 또 매도를 하셔야 되니까요. 그리고 아까 뭐 굳이 이 종목을 매수를 하신 분들은 매도를 어쨌든 하셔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빨리 치고 나오셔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가가 공모가 이상에서 형성이 되면 욕심 부리지 말고 시가에서 20, 30% 수준, 그리고 공모가보다도 낮게 시작했다면 공모가의 20%에서 30% 수준 정도의 가격에 도달을 하면은 매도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물론 제 얘기가 틀리고 뭐 시가에서 뭐 엄청나게 상승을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이제 과거 공모주 뭐 10년, 뭐 5년 이 정도의 공모주 자료들을 분석해서 나온 결과로 확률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보다 높게 간다고 뭐 제가 그거에 대해서 뭐 어떻게 할 수는 없습니다. 주식이란 거는 어떻게 움직일 수는 없는 경우니까요. 하지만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조금이라도 수익이 나면은 얘는 이익을 실현하고 나오시는 것이 가장 최선이지 않을까 하게 추천사항입니다. 물론 이 얘기는 틀릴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저의 단순한 추천일 뿐이니까요. 내일 이 종목 매매하시는 분들 좋은 매매 하시기 바라고요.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